안녕하세요. 오늘 누구 집에 이사를 하는데 보겠습니다. 와, 저 차가 얼마나 큰가요? 100층까지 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우, 세상에. 100층 없겠지. 와, 뭐야 저기. 헐. 저기. 아기, 아기야, 나 뭐하니? 저 왜 이래? 뭐, 그런, 게, 그라이컨. 왜 이렇게 길지? 나 뭐하냐고! 강방스럽게. 뭐야, 쟤. 아파트는 뭐이라고. 제 위에가 이거고, 제 아파트. 히히.